상사가 여러분들한테 회의 시간에 대다수의 그런 반발을 살 수 있는 좀 뭐 변경된 실행안을 말합니다. 그럼 속으로 막 아, 피곤하게 또 왜 저래 하고 또 왜 바뀌어? 이런 생각들을 할 수가 있겠죠. 그리고 나서 이제 의견을 물어봅니다. 이미 답은 다 정해놓고는, 그쵸? 그럼 여러분들 입에서 제일 처음 나오는 말은 안녕하세요. 사회생활 예방과 치료 전문가 병원언니 정주은입니다. 사회생활에서 가장 기피하는 직원이 바로 부정적인 사람이죠. 근데 부정적인 사람은 이게 하도 그 부정성이 습관이 돼서 본인이 부정적인지 잘 몰라요. 이게 사회생활에서만 부정적인 게 아니라 이런 사람들은 좀 매사에 <laughs> 부정적인 경우가 많거든요. 또는 처음에는 부정적이지 않았던 사람이 조직에 물들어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부정적으로 변해가는 경우도 봤습니다. 오늘은 어느 조직에 근무를 하셔도 긍정적인 이미지로 잘 소통할 수 있는 작은 yes 얘기를 좀 해볼 텐데요. 저는 한 5, 6년 된 것 같은데 그때부터 이 조직에서 코칭을 하거나 강의를 할 때 이 작은 yes를 정말 좋아해요. 큰 yes는 좀 부담스럽잖아요. 예, 제가 해보겠습니다. 뭐 이런 거 좀 부담스러우시잖아요. Yes 단어만 들어도 좀 긍정적이고 활기차죠. 그러면은 no, 이건 어때요? 입꼬리가 내려가고 단어만 들어도 좀 부정적입니다. 상사가 여러분들한테 무리한 요구를 합니다. 또는 회의 시간에 대다수의 그런 반발을 살 수 있는 좀 뭐 변경된 실행안을 말합니다. 그럼 속으로 막 아, 피곤하게 또 왜 저래 하고 또 왜 바뀌어? 이런 생각들을 할 수가 있겠죠. 그리고 나서 이제 의견을 물어봅니다. 이미 답은 다 정해놓고는, 그쵸? 그럼 여러분들 입에서 제일 처음 나오는 말은, 그리고 표정은 좀 어떠세요? 아, 근데요 이런 거나 아니 근데 그거 같은 경우는 뭐 이런 한숨 아닌가요? 그리고 표정은 막 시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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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표정을 막 이렇게 표출하고 계시지는 않으세요? 뭐 진짜 당장 한 달 안에 퇴사할 거라면 모르겠지만, 그리고 퇴사도 아름답게 하는 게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이미지를 이렇게 계속 갉아먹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부정적인 에너지와 내 생각을 표정에 다 드러내는 것은 프로답지 않잖아요. 이 작은 yes의 습관은 아, 네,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. 그럼 점심시간에 좀 교대로 고객들한테 해피콜 하자는 말씀이시죠? 아, 네, 사실은 점심시간이 1시간도 좀 짧게 느껴질 때가 있는데 그럼 30분 식사하게 되는 날은 정신이 많이 없을 것 같은데 저희가 이렇게 좀 진행해보고 일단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. 좀 다른 혜택 같은 그런 부분도 좀 있나요? 아무래도 이게 받아들이면 해보고 주고받는 것도 있어야 될 수도 있잖아요. 이 작은 yes의 자세는 누군가의 제안에 일단은 인정하고 그 사람의 그러한 발언을 좀 받아주고 협의를 해보자 이런 태도입니다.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조직에서 어떻게 느끼냐면요. 대화가 되는 사람, 통하는 사람, 또 건강하게 소통하는 사람이죠. 다 이런 분들하고 좀 일하고 싶지 않나요? 그런데 이런 생각하는 분들 또 계실 거예요. 그러다가 일 다 떠맡으면, 네, 그쵸.
무조건 yes를 한다는 게 내가 다 해볼게요 이런 yes가 아니라 일단은 그 의견에 대해서는 수긍은 해보자, 한번 같이 좀 진행을 해보고 의견을 교환하자, 그런 거죠. 한계에 다다를 때는 건의도 하고 결과적으로 나랑 안 맞으면 사실 일 못하는 거죠. 근데 계속 근무를 하실 거면 작은 yes로 소통하되 좀 실행해보고 힘든 부분은 건의하라, 또는 그거를 하는 의도는 충분히 좋은데 좀 이런 부분은 약간 힘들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분명히 이런 답변할 거예요. 그럼 일단 해보고 한번 상황을 지켜봅시다. 이런 것들은 뭐 저희가 좀 개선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주고받아지거든요. 여러분들이 조직에서 작은 yes를 하는 습관을 들이면은 정말 건강하게 소통하면서 더 인정받는 그런 직원분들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하기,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. 댓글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. 사회탐구 생활은 병원 언니, 다음 시간에 만나요. 꼭이요.